안녕하세요. 신뢰, 정직, 만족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중심에 있는 더리츠 부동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울의 투자 및 미래를 위한 최적의 장소인 성수전략정비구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성수전략정비구역은 거래가 매우 활발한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얼마 전 권리가액 잘 나온 성수 3지구 올근생 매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성수 3지구는 실현 가능한 비전과 설계로 건축심의 및 사업 시행 결과를 도출하고자 합니다. 성수 3지구는 혁신 디자인으로 최고 70층을 추진하여 최고의 사업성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한강 조망권 최대 확보를 통한 한강벨트 최고 가치의 랜드마크를 만들고자 합니다. 성수 3지구는 성수동이가 5727 일대 중심에 위치하며 면적은 10만 4193제곱미터입니다. 이 지역에는 961명의 토지 소유자가 살고 있으며 활기차고 활동적인 지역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올근생으로 판매가는 53억이며 평당 1억입니다. 성수의 미래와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거나 방문 일정을 계획하고 싶으시면 지금 저희에게 연락하세요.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부동산 업데이트를 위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성수전략정비구역에서 완벽한 부동산을 찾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문의 0234097311. 신뢰, 정직, 만족, 더리츠부동산.